안녕하세요. 부동산 족집게입니다. 강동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아파트, 바로 고덕 그라시움입니다. 오늘은 왜 이 아파트가 강동구 대장으로 불리는지 입지부터 시세까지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고덕 그라시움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교통입니다. 5호선 상일동역까지 도보 약 4분, 말 그대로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특히 지하 2층에서 상일동역과 직접 연결되어 있어 비 오는 날이나 추운 겨울에도 외부로 나가지 않고 이동이 가능합니다. 고덕 그라시움은 2019년 9월 사용 승인을 받은 아파트로 총 4,932세대 53개 동으로 구성된 강동구 대표 초대형 단지입니다. 주차는 7,167대로 대단지임에도 여유 있는 편입니다. 고덕 그라시움은 5,000세대급 대단지답게 동간 거리가 넓고 단지 내 산책로와 휴게 공간, 어린이 시설이 잘 조성되어 있어 가족 단위 거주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강동구 최상급입니다. 수영장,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GX룸, 독서실, 북카페, 어린이집까지 단지 안에서 생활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또 단지 인근에 강동 경희대병원이 위치해 있어 의료 인프라도 탄탄합니다. 고덕 그라시움의 가장 큰 강점은 단연 교통입니다. 5호선 상일동역까지 도보 약 4분, 고덕역까지 도보 15분, 말 그대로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특히 지하 2층에서 상일동역과 직접 연결되어 있다는 점은 큰 강점입니다. 지하 연결 통로에 마트가 있어서 퇴근길에 장보고 바로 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생활 동선이 매우 잘 짜여 있습니다. 도로교통 역시 올림픽대로, 서울 외곽순환도로, 상일 IC가 가까워 차량 이동도 상당히 편리한 편입니다. 학구는? 고덕동은 강동구 안에서도 학업 분위기가 좋은 지역으로 꼽힙니다. 강덕초와 고덕초가 단지에서 도보 통학이 가능해서 초등학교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중학교는 고덕중을 중심으로 명일중, 한영중, 배재중 등 평판이 좋은 학교들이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유해시설이 거의 없고 도보 통학이 가능한 환경이라 자녀 있는 가정의 실거주 선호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시세는? 고덕 그라시움은 2023년 조정기를 거친 뒤 2024년부터 반등했고 현재까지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34평형 기준으로 약 24억에서 26억대이며 고층이나 역세권 인접동은 최고 26억 원대 실거래가 형성돼 있습니다. 대단지 규모와 브랜드, 초역세권 입지가 시세 프리미엄으로 그대로 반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덕 그라시움은 커뮤니티와 학군, 역세권과 대단지 프리미엄을 모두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께 잘 맞는 아파트입니다. 특히 가족 단위 실거주와 장기 보유를 고려하신다면 안정성과 만족도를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고덕 그라시움은 입지와 생활, 자산가치까지 균형이 잘 잡힌 강동구 대장의 기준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또 다른 아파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